자, 우리가 어떤 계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가 도대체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중학교에서는 굉장히 여러 종류의 에너지를 배웠어요. 그런데 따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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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본질적으로 파헤쳐 보면 계가 가지는 에너지는 결국에 뭐로 이루어져 있는 거냐면 예를 들어 입자가 뭐 4개가 있다고 쳐봐요. 하나, 둘, 셋, 4개로 이루어진 계야. 그러면 뭐 각자 어떤 운동을 하고 있을 수 있겠죠. 그럼 이 계가 가진 에너지는 뭐뿐이냐? 첫 번째, 네 입자의 운동 에너지를 더한 거. 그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, 지금. i번째 입자의 2분의 1 mv 제곱을 싹 더한 것. 두 번째로는 입자들끼리 가질 수 있는 포텐셜 에너지가 있거든요. 1, 2번이 가지는 거, 1, 3번이 가지는 거, 1, 4번이 가지는 거, 2, 3번이 가지는 거, 2, 4번이 가지는 거, 3, 4번이 가지는 거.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조합을 다 해봤을 때 둘둘둘 가질 수 있는 포텐셜 에너지를 싹 합치면 여기 이렇게 써놨죠. 그게 이 계가 가질 수 있는 전체 에너지라는 거예요. 특히나 이 운동 에너지를 싹 다 합친 것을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서 생각할 수 있겠는데, 계 전체 질량 곱하기 계의 질량 중심의 속력으로 계산한 2분의 1 mv 제곱과 질량 중심에 대해서 입자 각각이 어떤 상대 속력을 가지는지를 가지고 계산한 요거 그런 2분의 1 mv 제곱으로 나눠서 얘를 이거 파란 거 더하기 빨간 거로 나눠서 쓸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. 그리고 이거 증명해 보는 게 숙제라고 했어요. 거기에 아까 얘기한 이 포텐셜 에너지까지 더해서 이렇게 모양을 좀 달리해서 써도 된다는 거예요. 그때 우리가 이 파란 에너지를 이 계의 병진 운동 에너지다. 이 계가 통째로 얼마나 잘 움직이나 그것을 의미하고, 그 다음 빨간색은 이 질량 중심에 대해서 각각이 얼마나 빨리 움직이고 있느냐라는 얘기고, 그러니까 이 계의 질량 중심을 쫓아가면서 관찰하면 여러분 눈에는 이 빨간 운동만 보이겠죠? 그래서 우리가 공기 입자들이 뭐 우글우글 움직이고 있을 때 이거를 질량 중심의 운동, 즉 바람과 질량 중심에 대한 운동, 열 운동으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. 그런 의미에서 지금 색깔 구분해서 쓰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입자들끼리 어떤 보존력을 작용하고 있다면 포텐셜 에너지도 고려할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어떤 보존력, 그래서 어떤 포텐셜 에너지를 가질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우리 1학기 때 열심히 배운 중력, 서로 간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를 가질 수 있겠고, 중력은 멀면 포텐셜 에너지가 커지고 중력 작용하에 가까우면 포텐셜 에너지가 작은 거다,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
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본 예시가 전자기학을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전하를 띤 이런 물체들끼리 뿔마를 생각할 수도 있겠고 뿔뿔을 생각할 수도 있고 마마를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, 이 전하를 띤 것들끼리 전기력을 작용하니까 그것에 의해서 potential 에너지를 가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이 경우에 인력이 작용하니까 멀수록 potential 에너지가 큰 거고, 척력이 작용하니까 가까울수록 potential 에너지가 큰 거고, 또 하나 우리가 핵자들끼리 작용하는, 그러니까 말하자면 양성자, 양성자 같은 것 하나하나가 핵자이겠는데, 그러니까 원자 핵을 구성하는 핵자들끼리 작용하는 그런 힘, 즉 강한 핵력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의 중심적인 주제는 아니었어요. 우리 potential 에너지가 어떻게 행동하고 potential 에너지 대신에 어떤 다른 에너지가 생겨나고 뭐 어떤 조건 하여야 potential 에너지를 극복하고 어떤 거리까지 갈 수 있고 이런 류의 얘기들이 주된 관심사였고, 강한 핵력, 전기력 이런 힘 하나하나 자체는 지금 하고 있는 것의 주제는 아니었는데, 어쨌든 우리가 고려했던 potential 에너지 중에 중력, 전기력 말고도 여기 파란 선 보이죠? 밝은 파란 선. 여기서 볼 수 있듯 강한 핵력에 의해서 형성되는 그런 potential 에너지도 생각을 해보았단 말이죠. 그러니까 우리 수업에 다뤘던 예시들을 좀 생각해보면 뭐 지구와 발사된 총알처럼 질량이 있는 것들끼리 가지는 중력 potential 에너지, 그리고 물 분자 H2O 분자와 H2O 분자가 서로 전기적인 인력을 작용하기 때문에 가지는 그런 potential 에너지, 또 분자 대 분자 수준이 아니고 원자 대 원자 수준에서, 그러니까 화학적인 스케일이죠. 원자들의 결합 또는 화학 반응에서 전기적 potential 에너지가 뭐 높아지고 낮아지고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었고, 그 다음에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 원자 핵과 원자 핵 수준에서 물론 이것들이 플러스를 띠니까 전기력 potential 에너지도 고려해야겠고, 핵자이기도 하니까 강한 핵력 때문에 있는 potential 에너지도 고려해야 했습니다.